이거 올려줄 거예요. 지금 녹화 시작했고요. 이게 19 LED 모듈이에요. 모듈이고, 모듈을 자를 때 어떻게 자르냐면 이 니빠나 그냥 칼로도 잘려요. 이 끝에다가 이렇게 자르면 얘가 원하는 곳에 갖다가 사용을 하는 거죠. 얘를. 그리고 다시 자르면 이렇게 다 자르는 게 맞아요. 두 개씩 뭉쳐서 쓰면 보기 싫거든요. 그리고 이렇게 자르면 얘를 이렇게 벌려보면 이게 하나는 빨간색이고 하나는 하얀색이에요. 꼭 빨간색이 플러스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빨간색은 빨간색끼리 연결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. 그리고 얘를 칼 있는 사람 칼 좀 줘. 옆에 누구. 이게 지금 아크릴 칼이라 이게 칼집을 살짝 내고 옆에 밖에 그 플라스틱 피복을 벗기는 거예요. 얘를 이렇게 벗기면 가운데 선이 나타나고요. 이 전선 안에 있는 전선이 잘리지 않게끔 살짝 겉만 한쪽을 잘라주면 이렇게 툭 터져요. 이렇게 해보면 보통 이제 급하면 막 이빨로도 하는데 이렇게 하면 피복을 이렇게 벗겼어요. 이렇게 벗겼고 이것처럼. 그리고 이 LED를 보면 이 노란색 쪽이 조명이 나오는 쪽이고요. 뒷면에 양면 접착 테이프가 붙어 있어요. 이거를 떼어내고 원하는 곳에 이렇게 붙일 수 있는데 우리는 이게 큰 의미가 없어요. 왜 그러냐면 이 노란 쪽으로 위로 가게 하니까 얘가 어디 붙을 데가 없어. 그냥 테이프로 붙이면 돼요. 마스킹 테이프로. 아니면 보이지 않는 곳에 할 때는 절연 테이프가 제일 좋고요. 잘 떨어지니까. 이렇게 하고 이제 얘는 연결돼 있고 얘하고 연결할 거예요. 얘하고. 그래서 얘도 요 두 선이 나와 있어요. 너무 짧으면 이거 살짝 이렇게 밖에 거 까만 거를 벗기면 잘 찢어져요. 이렇게 쭉 이렇게 두 선이 이렇게 나오는 거지. 이거는 칼 밑바꾸가 없어도 칼로 해도 돼요. 그럼 여기다 연결시키는 거예요. 얘는 손톱으로도 벗겨져요. 지금. 여러분 손톱이 소중하니까 벗기면 안 되겠다. 나는 손톱이 두껍고 두툼해서 잘 벗겨지고, 여러분 칼로 살짝 칼집만 내고 하면 돼요. 다 벗겼거든요. 그럼 얘도 준비됐고, 얘도 준비됐고, 그 다음에 이거 전선. 전선이 지금 5m씩 이렇게 묶어놔서 좀 이따 줄 거거든요. 그러면 얘하고 연결시켜서 어디론가 가서 조명이 붙을 거예요. 제일 그냥 간단한 방법, 뭐 직렬이고 병렬이고 생각하지 말고 제일 간단한 방법만 먼저 할게요. 얘도 벗기고요. 칼집 내고요. 얘도 칼집 내고요. 그러면 툭 한쪽 터질 거고 그냥 빠지고 터지고 빠지고 이렇게 간단히 빠지거든요. 이렇게 빠진 상태에서 얘를 이렇게 하면 준비가 다 됐어요. 뒤쪽도 까야지 또. 얘도 전선 충분하니까 잘리더라도 한 서너 번만 연습하면 저 유치원생도 다 해요, 이거. 그러니까 어려운 게 아니라고. 아무것도 아니에요. 유치원생도 하면 재밌지. 위험하지도 않은데. 지금 이제 다 끝났어. 끝난 상태에서 연결할 거예요. 연결을 할 건데 너무 똘똘 해놨다. 아, 이렇게 되는구나. 김선진, 그 연결선에다 이걸 좀 꼽아야 돼. 일로 와봐. 그 연결선
이거 세이 거예요.
그 빼, 네가 빼고 쓰면 돼. 내가 쓰는데 제가 뭐라 그러겠어?
아니, 근데 어차피 콘센트 여기
너무 짧다. 근데 거기서 못 오겠는데? 연결선 좀 긴 거 없나? 이쪽은 보이지도 않아. 긴 거 좀 일로 갖고 와봐. 거기다 한 번 더 연결하면, 거기다 이걸 넣어줘. 여기 보세요. 이제 연결할 건데, 이 절연 테이프로 얘가 연결잭 까만색, 연결잭에 빨간 선을 빨간 선, 감은 다음에 한번 구부려 갖고, 지금 연습이니까 난 대충 감을 거예요. 여기다가 또 감고,
선생님 화면 꺼졌어요.
그래요. 자, 여기 보면 테이프 감았고 또 한 번 감았고, 그러면 연결했어요. 이렇게. 그러니까 어설프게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이렇게 해도 전혀 이상 없어요. 그 다음에 이쪽에 조명을 달 거예요. 조명도 빨간 선은 빨간 선으로, 그래야지 안전해요. LED가 터지거나 하지 않아요. 이렇게 하고요. 흰 선은 흰 선에다가, 그 다음에 또 하나요. 그러니까 여기다 또 테이프 다시 붙일 거거든요. 붙이기 전에 할 게 뭐가 있냐면, 선을 한 50cm든지 1m든지 또 잘라왔어요. 얘를 여기에서 시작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서 또 붙이지 않고 여기서 또 연결해도 돼요. 연결 연결 계속 가도 돼요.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얘까지만 두 개만 할게요. 나는 여기 칼집 내고 툭 터지면 손톱으로 빼고, 칼집 내고 툭 터지면 빼고, 반대편에 터지고 빼고, 터지고 빼고. 나는 너무 많이 해서 빨리빨리 되고요. 여러분은 나보다 조금 걸리겠지. 얘 하나 더 붙일 거예요. 조명 두 개는 해봐야지. 그래도 터지고 빼고, 칼집 내고 구부린 다음에 빼고, 그리고 여기에 이제 여기서 하나 더 연결할 거예요. 여기서 그러면 빨간 선은 빨간 선끼리, 또 여기도 테이프 바르고, 조금만 조용히 하세요. 이렇게 하고 다 끝났어. 이제 여기 붙여주고, 여기 붙여주고, 그럼 조명이 여기 하나 있고 끝에다가 조명 하나 또 붙일 거예요. LED는 이 아답터 하나에 50개까지도 가능해요. 전기를 거의 적게 먹기 때문에 연결, 연결, 연결해도 돼요. 중국집 배달하는 애들이 오토바이 뒤에다가 잔뜩 LED 붙여갖고 다니죠. 여기에 이제 얘만 붙이고 지금까지 이상 없이 다 접속이 됐거든요. 연결이. 근데 조명이 안 들어오면 불량인 거지. 이렇게 하고 얘하고 이제 연결하면 이렇게 들어오죠. 이렇게 생각보다 엄청 밝아요. 어두운 상태에선 더 밝아요. 또 하나 중요한 거, 이게 광원이 내 눈에 직접 보이면 안 좋아요. 그러니까 이게 간접으로 보이게 해야 돼. 그러니까 우리 이 조명도 직접 보이죠. 이건 싸구려 조명이에요. 그러니까 일부러 그렇게 한 게 아니라 여러분이 제도 수업하기 때문에 조도를 높이기 위해서 여기 커버를 떼버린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조명 효율을 높게 하기 위해서. 그래서 얘를 갖다가 원하는 조명에 갖다가 넣는 거예요. 또 하나, 그 아크릴 봉 있잖아요. 빨대. 그 알이 채워졌던 채워지지 않았던 그 빨대 밑에 얘를 갖다가 놓고 테이프로, 그냥 마스킹 테이프로 붙이면 돼요. 말아서 밑에다가 꼽아 놓으면 이 빛이 그 봉을 타고 올라와요. 되게 멋있어요. 그러니까 그걸 응용할 수 있어요. 또 하나, 이거는 거는 형광등이잖아요. 근데 다운라이트로 천정에서 조명을 하는 것도 이걸 가지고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구멍을 뚫어서 천정을 이중으로 모형을 만든 다음에 위에서 얘를 두세 개만 붙여놔도 굉장히 밝아요. 모형 안에서는. 그 모형이 요만하잖아요. 요만한 상태에서 조명이 정말 5개 이상 사용할 필요는 없어요. 약 5개 정도. 그래서 이렇게 연결해서 쓴다는 거. 또 그냥 원칙 하나만 지키면 돼요. 빨간 선은 빨간 선끼리, 하얀 선은 하얀 선끼리. 플러스 마이너스도 상관없어요. 여기까지. 그리고 요거는 바로 올려줄 거예요.